단 한 번의 넘어짐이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 친구 박 원장은 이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75세에 넘어져 고관절 골절, 수술 후 폐색전증으로 결국 돌아가셨죠. 그런데 똑같이 넘어진 75세 김영희 할머니는 오늘 손자와 배드민턴을 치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차이점, 그것이 생사를 가른 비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비밀을 알게 됩니다. 오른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장수와 큰 복이 여러분께 갑니다. 안녕하세요. 89세 건강박사 김만수입니다. 60년 넘게 노인 환자를 진료하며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71세 이후 발생하는 골절 사고의 30%는 1년 내 사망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환자들은 똑같은 골절에서도 완벽하게 회복합니다. 이 차이는 유전자나 운이 아닙니다. 바로 근육량의 차이입니다. 71세는 우리 몸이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하는 황금분기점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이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김영희 할머니의 사례는 들려드리겠습니다. 73세의 계단에서 미끄러져 대퇴골 골절로 응급실에 실려왔을 때 대부분의 의사들은 그녀의 예후를 비관적으로 봤습니다. 골밀도 검사 결과는 심각한 골다공증 상태였고 근육량도 매우 낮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제가 그녀에게 권한 것은 수술 후 약물 치료가 아니라 특별한 생명의 4가지 운동이었습니다. 처음엔 의심하던 그녀가 6개월 후 제 진료실을 다시 찾아왔을 때 저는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김 선생님, 어제 손자와 배드민턴 시합에서 이겼어요. 믿어지세요?
놀랍게도 그녀의 근육량은 73세 평균보다 23% 높아졌고 골밀도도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운이 아닙니다. 제가 개발한 이 4가지 운동의 비밀은 생존 근육을 깨우는 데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잠들어 있던 이 특별한 근육들이 다시 활성화되면 골밀도가 높아지고 신체의 균형 감각이 회복되어 넘어짐 자체를 예방합니다. 설령 넘어지더라도 회복력이 놀랍게 향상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첫 번째 운동은 생명의 균형 운동입니다. 이 운동 하나만으로도 김영희 할머니의 낙상 위험도가 62% 감소했습니다. 지금 바로 따라 해보세요. 먼저 튼튼한 의자가 필요합니다. 의자를 벽 앞에 안정적으로 놓고 의자 뒤쪽에 서세요. 양손으로 의자 등받이를 잡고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등은 곧게 펴세요. 시선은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이제 천천히 오른쪽 다리를 바닥에서 5cm 정도 들어 올리세요. 이때 무릎은 살짝 구부러집니다. 처음에는 5초만 유지해 보세요. 천천히 다리를 내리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높이를 낮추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높이가 아니라 유지입니다. 점차적으로 시간을 늘려가세요. 첫 주에는 5초씩 양쪽 다리 3회 반복하고 둘째 주에는 10초씩, 셋째 주에는 15초씩, 넷째 주에는 20초씩으로 늘려보세요. 4주 후에는 의자를 한 손만으로 잡거나 더 자신 있으시다면 의자에서 손을 떼고 팔을 앞으로 뻗어보세요. 최종 단계로는 눈을 감고 이 동작을 시도해 보세요. 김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3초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다리는 떨렸고 금방 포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에게 중요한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영희 씨, 그 떨림이 바로 생존 근육이 깨어나는 신호예요. 그 떨림을 환영하세요. 놀랍게도 일주일 후 그녀는 10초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3주 후에는 눈을 감고도 30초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8주 후 그녀의 균형 감각은 60대 초반 수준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 운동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균형을 잡을 때 복부에 약간의 긴장을 주세요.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당긴다고 상상하세요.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코어 근육이 모든 움직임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한 근육이 깨어나면 연결된 다른 근육들도 차례로 깨어납니다. 매일 아침 양치질 하실 때 이 운동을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양치하는 2분 동안 한쪽 발로 10초씩 서 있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세면대를 꼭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매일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새 균형 감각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저 역시 처음에 양치질 중 5초도 한 발로 서 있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3주 후에는 세면대를 살짝만 짚고도 30초를 버틸 수 있게 되었습니다. 2개월 차에는 병원에서 낙상 위험도 검사를 받았는데 위험 단계에서 정상 단계로 개선되었습니다. 이 낙상 위험도 검사는 실제로 노인 전문 병원에서 자주 시행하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위험 단계에서 정상 단계로 개선된다는 것은 넘어질 확률이 크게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통계적으로는 골절 가능성이 3분의 1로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양치질 시간, 설거지 시간 혹은 TV 광고 시간에 이 간단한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독립적인 생활을 몇 년이고 더 연장시켜 줄 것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생명의 뼈 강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특별합니다.
이 운동을 위해서는 벽과 초시계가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의 타이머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벽에서 한 발 정도 떨어져 서세요. 등과 엉덩이를 벽에 편안하게 기대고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며 발끝은 약간 바깥쪽을 향하게 합니다. 손은 자연스럽게 몸 옆에 두거나 필요하다면 벽에 가볍게 짚으세요. 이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며 내려가세요. 마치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는다고 상상하세요. 처음에는 약간만 구부려도 괜찮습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더 내려가지 마세요. 이 자세를 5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다시 일어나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무릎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구부리는 각도를 작게 하셔도 됩니다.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가세요. 첫 주에는 5초 유지하고 3회 반복, 둘째 주에는 8초 유지하고 5회 반복, 셋째 주에는 10초 유지하고 5회 반복, 넷째 주에는 15초 유지하고 5회 반복하세요. 6주 후에는 손을 가슴 앞에서 교차시키거나 앞으로 뻗어보세요. 더 낮게 앉아보거나 자세 유지 시간을 30초까지 늘려볼 수도 있습니다. 허벅지에 느껴지는 그 불타는 느낌, 그것이 바로 골밀도가 강화되는 신호입니다. 이 운동은 단순해 보이지만 발목, 무릎, 고관절의 뼈 밀도를 동시에 강화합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5초도 버티기 힘들어 했습니다. 그녀의 다리는 후들거렸고 이런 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영희 씨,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이 단순한 운동이 골다공증 약물보다 골밀도 향상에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어요. 그러나 제약회사들은 이런 정보를 알리고 싶어 하지 않죠. 그녀는 반신반의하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골밀도는 6개월 만에 7% 증가했습니다. 이 운동을 매일 식사 전에 하시면 좋습니다. 식사 20분 전에 5에서 10회만 반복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하세요. 무릎이 아프시다면 완전히 앉지 않고 반만 구부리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운동이 골밀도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뼈에 적절한 부담을 줌으로써 칼슘 흡수와 뼈 형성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운동에는 또 다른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식욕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에 들어서면 대부분 식욕이 감퇴합니다. 이는 단순히 미각이 둔해져서가 아닙니다. 신체 활동량 감소, 소화효소 분비 감소, 그리고 식욕 호르몬의 변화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66%가 음식이 예전만큼 맛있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호소합니다.
이 간단한 앉았다 일어서기 운동은 위장 근육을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또한 식욕 호르몬인 그렐린 분비를 증가시켜 자연스럽게 식욕을 돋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운동은 식후 혈당 수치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으로 근육을 미리 활성화시키면 식사 후 혈당 스파이크가 30% 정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 특히 권해드리는 이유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식사 20분 전에 이 운동을 하고 5분간 가볍게 걷는 것입니다. 그러면 식사도 더 맛있게 느껴지고 소화도 더 잘 될 것입니다. 구태여 벽 앞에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식탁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상지와 체간의 근력을 강화하는 생명의 근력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단순하지만 효과는 놀랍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엔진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대사가 느려지고 지방이 쌓이고 당뇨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 운동을 위해서는 500ml 생수병 2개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아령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의자에 등을 곧게 펴고 앉으세요. 바닥에 발을 편안하게 두고 각 손에 500ml 생수병을 하나씩 들어주세요. 처음에 물병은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어깨는 편안하게 내리고 목은 곧게 유지하세요. 이제 양팔을 천천히 옆으로 들어 올리세요. 처음에는 어깨 높이의 절반 정도까지만 올리고 이 자세를 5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팔을 내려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물병이 너무 무겁게 느껴지시면 반만 채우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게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높여가세요. 첫 주에는 어깨 높이 절반까지 5초 유지하고 3회 반복, 둘째 주에는 어깨 높이까지 5초 유지하고 3회 반복, 셋째 주에는 어깨 높이에서 8초 유지하고 5회 반복, 넷째 주에는 어깨 높이에서 10초 유지하고 5회 반복하세요. 5주 후에는 물병에 물을 더 채워 무게를 늘리거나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도 추가해 보세요. 팔을 대각선으로 들어 올려 어깨 관절의 전체 가동 범위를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깨가 불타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근육 섬유가 깨어나는 신호입니다. 통증이 아니라 근육의 열기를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간단한 운동으로 상지 근육뿐만 아니라 체내 호르몬 분비가 활성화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신의 근육과 뼈를 강화하는 비결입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생수병 무게조차 버겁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이 운동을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근육량이 증가했습니다.
선생님, 어제 마트에서 2리터 생수 2병을 들고 왔어요. 예전에는 한 병도 무거워서 손자에게 부탁했는데, 이제는 제가 직접 들 수 있어요. 손자가 할머니 대단하시네요 라고 칭찬했답니다. 요즘은 장 볼 때 무게 때문에 포기하는 일이 줄었어요.
이 운동은 TV 시청하실 때 광고 시간에 하시면 좋습니다. 매일 10회씩만 하셔도 3개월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은 심장과 폐를 강화하는 생명의 심폐 강화 운동입니다. 71세 이후 가장 빨리 약해지는 것이 바로 심폐 기능입니다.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 모든 장기가 약해지고 특히 뇌 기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이 운동을 위해서는 튼튼한 의자와 초시계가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의 타이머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의자 앞에 서서 필요하다면 의자 등받이를 잡으세요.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등은 곧게 펴며 시선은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이제 천천히 오른쪽 무릎을 허리 높이까지 들어 올리고 다시 바닥에 내려놓은 후 왼쪽 무릎을 들어 올리세요. 이것을 반복하여 마치 제자리에서 걷는 것처럼 합니다. 처음에는 15초 동안 천천히 실시하세요. 무릎 관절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무릎을 많이 들어 올리지 않고 발만 바닥에서 띄우듯이 작게 해도 됩니다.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가세요. 첫 주에는 15초 동안 천천히 하고 1분 휴식 후 3회 반복, 둘째 주에는 20초 동안 하고 1분 휴식 후 3회 반복, 셋째 주에는 30초 동안 하고 1분 휴식 후 3회 반복, 넷째 주에는 45초 동안 하고 1분 휴식 후 3회 반복하세요. 6주 후에는 속도를 약간 빠르게 하거나 무릎을 더 높이 들어 올려 보세요. 팔을 함께 앞뒤로 흔들어 전신 운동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숨이 약간 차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빠르게 하지 마세요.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운동의 놀라운 점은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뇌의 산소 공급을 증가시켜 인지 기능까지 향상시킨다는 것입니다. 김영희 할머니의 인지 기능 검사 점수는 이 운동 덕분에 18점이나 향상되었습니다. 이 운동은 아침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그 이유는 아침에 신체 활동을 하면 뇌의 혈류량이 증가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또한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이는 하루 종일 기분을 좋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인분들이 흔히 겪는 아침 우울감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42%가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기분이 가라앉는다고 호소했는데 이 운동을 2주간 꾸준히 한 후에는 그 비율이 17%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운동 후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시면 그날 하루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에 모든 운동을 다 하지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가지 운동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운동의 효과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백 명의 환자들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한 달만 꾸준히 하셔도 일상에서 느껴지는 변화가 있습니다. 화장실에 급하게 가다가도 중심을 잡을 수 있고 아파트 2층까지 오르는데 예전처럼 숨이 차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자리에 들면 바로 깊은 잠에 빠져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덜 뻣뻣하다고 말씀하십니다. 3개월 정도 지나면 더 큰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길을 걷다 발을 헛디뎌도 넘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다수가 골밀도 검사에서 소폭이지만 의미 있는 향상을 보였습니다. 한 환자분은 예전에는 동네 한 바퀴 돌면 다리가 아팠는데 이제는 두 바퀴도 걷더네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6개월 정도 지속하신 분들은 더욱 놀라운 경험을 들려주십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었다거나 오랫동안 포기했던 정원 가꾸기를 다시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저 역시 이 4가지 운동의 효과를 직접 경험한 사람입니다. 75세의 심한 폐렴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때 산소 포화도는 계속 떨어졌고 근력은 급격히 약화되었죠. 퇴원 후 제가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이 이 4가지 운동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네 번째 심폐 강화 운동을 15초도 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근력 운동은 물병 대신 빈 페트병으로 시작해야 했죠. 하지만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학적 기적이 아닙니다. 단지 이 4가지 운동을 통해 생존 근육을 깨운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십니다. 76세 김진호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양쪽 무릎 관절염으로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선생님, 저 같은 늙은이가 무슨 운동을 해요?
이미 망가진 몸인데.
제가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진호 씨, 우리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어요. 100세에도 근육은 자랄 수 있고 뼈는 강해질 수 있어요. 포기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반신반의하던 그는 결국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자에 앉아서 심호흡만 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그 다음 주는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을 하루 3번만 했습니다. 3주차에는 첫 번째 균형 운동을 의자를 잡고 시도했습니다. 변화는 서서히 찾아왔습니다. 한 달 후 그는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질 뻔했는데 처음으로 균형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2개월 후에는 지팡이 없이 집 안에서 걸을 수 있게 되었고 4개월 후에는 더 많은 몸의 긍정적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6개월 후였습니다. 진료실에 오신 그분의 눈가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어제 10년 만에 아내와 함께 공원을 산책했어요. 지팡이 없이요. 아내가 저를 보고 울더군요. 이제 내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 같아요.
무릎 관절의 염증 수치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나이는 여러분의 근육과 뼈, 그리고 심폐 기능의 상태에 따라 결정됩니다. 71세가 넘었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이제 이 4가지 운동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쉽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큰 목표가 아닌 작은 습관으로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양치질할 때 10초만 한 발로 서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TV 광고가 나올 때마다 생수병 들어 올리기를 5회만 해보세요. 둘째, 자신의 상태에 맞게 조절하세요. 무릎이 아프다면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변형 동작으로 시작하세요. 어지럼증이 있다면 벽을 짚고 균형 잡기부터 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수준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셋째, 눈에 띄는 곳에 일정표를 붙여두세요. 많은 환자들이 냉장고나 TV 옆에 간단한 일정표를 붙여두고 체크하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작은 성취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넷째, 가족이나 친구에게 여러분의 계획을 알리세요. 나 이제 매일 15분씩 운동할 거야 라고 선언하면 책임감이 생깁니다. 더 좋은 방법은 함께할 동반자를 찾는 것입니다. 서로 격려하며 지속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다섯째, 운동 후 스스로를 칭찬하고 작은 보상을 주세요. 일주일 목표를 달성했다면 좋아하는 디저트를 먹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러 나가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딱 5분만 첫 번째 운동을 시도해 보세요. 그 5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이 운동이 내 인생을 바꿀 거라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운동 덕분에 제가 살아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71세 이후의 인생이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 4가지 운동으로 병원 문턱은 줄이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은 늘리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몇 배 더 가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인생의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이야기로 준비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